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하이퐁에서 저희 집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 집에서 그 하이퐁으로 와서 하이퐁에서 북쪽으로 조금 더 올라오면은 그 꽝닌성이라는 데 있어요. 꽝닌성. 그러니까 저 하노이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동북쪽이에요. 동북쪽. 동북쪽. 하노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이퐁이 동쪽으로 있으니까 동북쪽이에요. 예. 동북쪽이 뭐 꽝닌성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거 지금 사찰, 사원 이름이 뭐냐면은 여기 바방사원이라고 해요. 바방사원. 바방사원을 지금 왔는데, 예. 여기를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 유튜브를 내가 검색해 보니까 저 뭐야, 그 어제 그저께 같은데, 그 땀쭉 사원, 땀쭉 사원은 그 소개한 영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그 영상이 하나가 검색되더라고. 한 분이 여기 올렸는데 한국분 한 분이 여기다가 다 뭐야 그 유튜브에다가 이 영상 올렸더라고요. 예. 아직 여기는 많이 뭐 알려지지 않는 곳 같아서 제가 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예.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있다면은, 어? 어? 아, 여기 문 안 열었어? 아, 여기 안으로, 여기는 무슨 공간인지 한번 보려고 그랬더니만 문을 다 닫아놨는데요. 또 한국의 그 사찰하고 좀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. 여기는 건축물도 이 모양도 좀 다르고, 그 다음에 색깔도 이게 또 하얀색 계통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. 하얀색, 노란색. 그 땀쭉 사원, 어제 그저께 갔을 때 그 땀쭉 사원은 좀 짙은 그 밤색 계통으로 가지고 이렇게 마감을 해놨던데, 여긴 또 하얀색으로 이렇게 놨네.
저 여기를 좀 유튜브 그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여기를 한번 촬영을 해가지고 한번 갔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. 항상 이야기하지만 제 유튜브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휴대폰으로 촬영해가지고 편집도 없이 그냥 올리다 보니까 영상이 좀 매끄럽지 못할 거예요. 예. 그 점 양해해 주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예, 바방사원이네. 바방사원. 바방사원이라고 하죠. 바방. 아, 이거 엄청 큽니다. 이 건축물이 너무 커가지고 카메라에 안 잡힙니다. 이 건축물을 전체 다 한번 잡으려면은 드론이라든가 이런 걸 한번 띄워야 잡아야 되겠어요. 야, 이 사찰 건축물 그 색깔이 전부 하얀 걸로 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. 하얀색으로 가지고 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방문하는 거 방문객이 보면은 야, 진짜 베트남이 젊은 인구가 많다고 그러는데 진짜 젊은 분들이에요. <laughs> 학생들 애들이고 제가 보기에는 전부 40대 미만 같아요. 40대 미만. 아, 저거 저 큰 건물 저거를 한번 좀 카메라에 한번 담았으면 좋았을 건데 그걸 못 담은 게 좀 아쉽습니다. 아, 그래요. 이 시청자분들께 좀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. 이 좀 좋은 영상을 담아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 점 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
그냥 이런 곳이 있다라는 걸 그냥 그 소개만 하는 걸로 그냥 제 영상에서는 그냥으로 아, 또 베트남에 또 다른 이런 곳이 있구나 하는 그냥 그 정도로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좀 전문 유튜브 분들이 이곳을 한번 좀 촬영해 가지고 한번 한국 유튜브에 한번 올렸으면 좋고. 저쪽 전망 저쪽에서 저쪽에 한번 가서 한번 볼게요. 저기 가보면 여기 지금 산 위인데 위에서 저쪽 올라오는 입구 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올라오는, 헉, 어머, 저 밑에 주차장이 오토바이 주차장이 오토바이.
Khi đầu tư hàng nghìn tỷ ở con cầu này.
위에서 저쪽 차량 행렬들, 방문 행렬들, 그 행렬들 올라오네. 아, 저 본 건물, 그 큰 건물이 여기서도 안 보이네. 그걸 한번 좀 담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아, 아쉽습니다. 그래요. 또 아, 여기 바닥이 지금 좀 미끄럽네, 이거. 예, 미끄럽다고. 그래요. 자, 요번 영상도 그냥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할게요. 끝내는 걸로 하고 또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